포물선과 직선이 접한다는 얘기는 만난다는 얘기거든요. 접한다는 얘기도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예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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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나는 거니까 교점을 물어보는 문제죠. 그래서 대입을 먼저 합니다. 연립방정식에서 교점 구해야 되니까. 그러면 m 그냥 분배 법칙으로 괄호 미리 풀게. 엠엑스 빼기 m은 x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사 이렇게 될 거고, 우변으로 넘겨서 정리해 주시면은 x제곱 빼기 괄호 열고 삼 더하기 m 괄호 닫고 x 더하기 m 더하기 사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접한다는 얘기는 교점이 한 개란 얘기죠. 그래서 이 방정식의 근도 한 개가 돼야 되고, 따라서 중근이란 얘기죠. 그래서 판별식은 영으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렇게 되겠고요. 물론 요 마이너스까지 b인데 어차피 요거 제곱하면 플러스니까 아예 안 썼습니다. 그럼 얘가 영이 돼야 된다. 그럼 요거 전개해 주시면은 m제곱 그리고 육 엠에다가 빼기 사 엠이니까 플러스 이 엠, 구에다가 빼기 십육 하니까 어, 구 빼기 십육 빼기 칠은 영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방정식을 풀면 m값이 두 개가 나오는데 문제에서는 m값의 합을 물어봤습니다. 그래서 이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을 물어보는 거죠. 그래서 두 근의 합. 그러면 마이너스 a분의 b로 구해주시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